여러분 안녕하세요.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. 제가 이벤트 추첨할 건데요. 모두 86명이 이벤트 참여하셨네요. 그래서 댓글을 3번 다신 분, 2번 다신 분 너무 그렇게 많으셔서 그분들은 2번, 3번 다신 분들은 빼고요. 빼고 그래서 이제 모두 86명입니다. 그 다음에 제 고정란에 댓글 주신 분들을 한해서 이제 이렇게 추첨합니다. 제 고정란에 고정함에 있는 고정함에다가 밑에다가 댓글 달아 달라고 제가 부탁 드렸어. 제 고정함에 그 밑에 댓글 다신 분들 한해서 추첨할게요. 이렇게 이제 뽑을게요. <laughs> 이렇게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보자. 누군지 볼게요. 제가 지금 밤에 이렇게 합니다. 윤옥녀님, 첫 번째 분, 윤옥녀님 축하드립니다. 첫 번째 당첨되셨어요. 윤옥녀님 축하드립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두 개가 됐어요. 여기 하나. 이성부님, 이분은 제가 처음 오신 것 같아요. 저희 채널에 제가 잘 모르겠네요. 이성부님 두 번째 축하드립니다. 저희 채널에 이제 오실 거죠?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두 번째 당첨되셨습니다. 그 다음에요. 여기 볼게요. 어머야, 구금자님, 이분은 <laughs> 참, 이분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. 제가 너무 기분 좋네요. 예, 이분은 정말 됐으면 했는데, 이분이 되셨네요. 저희 채널에 오시는 분인데, 몸도 조금 아프시고 그러세요. 축하드립니다. 세 번째입니다. 세 번째 당첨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그 다음에요. 오, 밑에 거 여기 다 해볼게요. 이분은 허심당님, 허심당님 네 번째 당첨되셨습니다. 이분도 처음 오셨죠? 저희 채널에 처음 오신 분이세요. 축하드립니다. 예쁘게 잘 키우세요. 네 번째 당첨되셨습니다. 그 다음에 한번 또 볼게요. 이제 요 밑에서 여기 한번 볼게요. 이점덕님, 이분은 저희 채널 오신 지가 그렇게 얼마 안 됐습니다. 근래에 오셨는데 그 참 많이 응원을 해주시는 분인데, 아, 너무 너무 반갑네요. 이점덕님 축하드립니다. 다섯 번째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그 다음에 본래 5개 한번 볼게요. 저 밑에 볼게요. 아, 여기 안에 다, <laughs> 여기 다, 여기 보자. 여기 보자, 여기 보자, 여기 보자. 미호님, 이분도 처음 오신 분이세요. 처음 오신 분이 이렇게 잘 되네요. 미호님, 축하드립니다. 이거 지금 밤이라서 약간 어둡죠? 미호님, 축하드립니다. 여섯 번째 되셨고, 그 다음에, 또 보자. 여기, 안에, 제일 안에, 여기로 나갔고, 여기 볼게요. 꽃사랑 카틀레야님, 꽃사랑 카틀레야님 축하드립니다. 이분도 저희 채널에 오시는 분이세요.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예쁘게 잘 키우세요. 이렇게 일곱 번째. 그 다음에요. 보자. 여기는 보자. 일곱 번째. 이 오직 예수님, 이 오직 예수님 축하드립니다. 아, 이분도 저희 채널에 오셔서 응원 많이 해주시는 분이세요. 축하드립니다. 너무 축하드립니다. 이렇게 당첨되셨네요. 그 다음에 산수유 바이솔 정은님, 나 이분은 바이솔이 너무 예쁘게 정말 아름다운 정원을 가지고 계시는데 너무나 바이솔도 많이 키우고 계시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오래는 안 되셔도 굉장히 바이솔을 많이 키우고 정원이 굉장히 넓어요. 아유, 축하드립니다. 산수유 바이솔 정원님 축하드립니다. 9분, 한 분 남았습니다. 한 분 남았습니다, 여러분. 자, 한 분 남았는데 한 분 뽑아 보겠습니다, 여러분. 볼게요. 다육하우스님 당첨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요즘 얼마나 잘 나가시는지, 정말 잘 나가시는 분이신데, 야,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네, 10분 다 뽑았는데요. 아, 어떡하죠? 10분 다 뽑았는데. 저희 채널에 늘 응원해 주시고 늘 함께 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또 예쁘게 잘 키우시기를 바랍니다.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자 주시고, 고정함에 저희 전화번호 올려놓겠습니다. 그래서 따로 전화를 달지 마시고 저희 고정함에 제가 전화번호 올려놓으면 그 전화로 문자 주시고 주소랑 전화번호 주시면 되겠습니다. 월요일까지 전화번호 주소 올려주세요. 해주시면 수요일날 택배하겠습니다. 수요일날 택배할 테니까 그렇게 해서 보내주세요. 예, 주소를 좀 빨리 좀 보내주세요. 이제 안 되신 분들 바이솔 좋아하시고 사촌 바이솔은 살 수도 없는데 정말 그러신 분들 좀 계속 제가 이렇게 좀 많이 씨앗이 번식되고 있으니까 또 계속 이벤트 해서 또 행운을 잡으시길 바랍니다. 이벤트 계속 할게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